서울의 한 학교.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고 활기차 보이는 학생들로 가득한데요. 그때 학생들 사이로 보이는 낯선 복장의 한 남자. 학생들에게 학교폭력 예방 강의를 하기 위해 준비 중인 학교 전담 경찰관
네, 안녕하세요.
유세진 경장을 만나봤습니다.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학교폭력 예방 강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예방 강의 자료는 서울청에서 제작 배포한 자료를 제가 학교 특성에 맞게 조금 수정하거나 동영상이나 실제 사례를 추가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어, 신학기에 학교폭력 예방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학교 강당에 가득 찬 학생들. 멋진 제복을 입고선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시선이 집중되는데요. 드디어 강의가 시작됩니다. 이천십이 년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처음 도입된 학교 전담 경찰관 제도. 학생들이 즐겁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학생들을 지키고 응원하는 학교 전담 경찰관의 발자취가 어느덧 십 년이란 세월을 넘겼는데요. 이러한 학교 전담 경찰관 업무를 한 지 올해로 오 년 차에 접어들었다는 유세진 경장. 학생들 앞에서 강의하는 모습이 꽤 능숙해 보이는데요. 강의를 마치고 여성청소년과 사무실로 돌아온 유세진 경장. 학교 전담 경찰관의 하루 일과가 궁금한데요.
그 사안이 발생했을 때 사안의 내용에 따라서 수사팀이나 학교에 연계하거나 어, 적절한 상담을 하거나 어, 학교폭력 서클에 관련해서 우범 송치를 하거나 선도 프로그램을 하거나 하는 등에서 어, 해체나 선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학교를 다니지 않거나 어, 가출한 친구들을 관계기관에 연계하거나 상담하는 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선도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세진 경장님을 만나게 됐고, 제 스스로도 뭔가 변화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필요하다 생각을 하는 게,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사실. 대학교도 청소년 교육 상담학과로 진학을 해서 덕분에 제 꿈이 확고하게 확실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하죠. <laughs> 다른 거 없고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강의 등 예방활동뿐만 아니라 피해 학생 보호와 가해 학생 선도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학교 전담 경찰관. 학교 폭력 문제가 사회의 큰 이슈로 떠오르며 학교 전담 경찰관의 중요성 또한 높아졌는데요. 학교 폭력으로부터 학생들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 유세진 경장의 어깨가 제법 무겁게 느껴집니다.
어, 제가 학교 전담 경찰관이 된 이유는 저도 학교폭력의 피해자였기 때문입니다. 학교를 다녔을 때 허약하다는 이- 이유로 조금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어렸을 때 막연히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는 경찰관에 대해서 동경을 하게 됐고, 어, 자연스럽게 경찰관을 꿈꾸며 학교 전담 경찰관 업무를 하게 됐습니다. 어, 선도를 위해서 제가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노력을 했던 학생이 있는데 계속 사고를 치던가 오히려 저를 이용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었는데, 어, 한 명이라도 내가 바꿔보자 라는 마음으로 일을 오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학교폭력 피해 경험이 있어 어, 무섭고 외롭고 얼마나 힘든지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 청소년기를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이 차 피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학교 전담 경찰관. 그들과 만나는 모든 학생들이 학교 폭력의 굴레에서 벗어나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민을 위한 현장 경찰관들의 이야기, 이 시각 서울경찰이었습니다.